자, 이어서 관계대명사 what하고 접속사 that의 차이점을 좀 보도록 할게요. 아까 방금 전에 앞에서 봤던 것처럼 자, 관계대명사 what은 똑같아요. 관계대명사는 그냥 하나, what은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금 더러우니까 다시 한번 써놓도록 할게요. 관계대명사 what은 앞에 선행사는 무조건 없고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그리고 뭐뭐 하는 뭐뭐 하는까지 안 해석해도 되지만 것 이렇게 해석하는 게 관계대명사 what이고요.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한다? 명사절 역할을 한다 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접속사 that은요, 앞에 선행사가 똑같이 없어요. 그 대신에 뒤에 뭐가 나와줘야 되냐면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와줘야 되고요. 해석은 뭐뭐라는 것 이렇게 해석을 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명사절 이끌어온다. 명사절을 이끌어온다는 소리는 무슨 말? 문장에서 주어나 어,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할 수가 있다란 얘기죠. 자, 관계대명사 what하고 접속사 that의 그럼 차이점은 무엇이냐? 방금 말한 거에 나와 있어요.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냐? 완전한 문장이 나오냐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what과 접속사 that은 둘 다 명사절을 이끌지만 관계대명사 what 다음에는 주어나 목적어가 빠진 불완전한 절이, 반면에 접속사 that, that 뒤에는 완전한 절이 나옵니다. 자, your, your opinion is what really matters to us the most. 자, 여기가 완, 그 관계대명사 what 절이 되겠죠? 뒤에 문장의 뒤에가 보면은 matters라고 하는 동사가 바로 뒤에 나왔어요. 그래서 불완전한 문장을 이끌어오고 있죠. 자, no one call, no one can tell me. 누구도 나에게 말할 수가 없어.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me가 어 앞에 명사가 나왔는데 이 명사 얘를 꾸며주는 거 아니야? 아니야. tell은 뒤에 간접 목적어도 나와줘야 되고 뒤에 직접 목적어도 나와줘야 되니까. 자, 누구도 나한테 말할 수 없어. What I should do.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내가 해야 하는 것을 말해주, 말할 수는 없어. About this problem. 이 문제에 대해서. 그래서 마찬가지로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죠. 자, my opinion is that. 자, 나의 의견은 이래. School age children, 학교 갈 나이의 아이들은 need adequate sleep, 적절한 수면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야. 해서 여기가 완전한, 여기 that 빼고 나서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있죠. 자, 문장 맨 앞에도 나올 수 있어요. That volunteering can bring wonders까지가 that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어, 자원봉사가 아주 놀라운 것을 가져다 준다라는 것은 전체적으로 뭐 명사절을 이끌고 주어가 되고 있죠. 그 다음에 동사가 나오고 있고요. 색깔이 조금 헷갈리네요.
주어가 나오고 뒤에 동사가 나오고 is seen까지가 동사네요. In many places, 많은 곳에서. 그래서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냐? 어차피 둘 다 선행사는 없습니다. what이든 that이든 뒤에 완전한 문장이냐 불완전한 문장이냐에 따라서 what을 써야 되는지 that을 써야 되는지 차이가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관계대명사 what의 관용 표현 볼게요. 관용 표현이라는 건 늘 얘기하지만 뭐라는 거야? 암기하라는 거예요. 자, what is called, what we call, 우리가 부르는 것, 우리가 말, 말 되어지는 것, 불려지는 것이란 뜻인데 소위, 이른바, 말하자면 뭐 이런 뜻으로 해석되는 말이고요. What is better, what's better 또는 what's worse. 그래서 더욱이 더 좋은 것은 또는 what's, what's worse 하면 설상가상으로 더 안 좋은 것은 이런 뜻이고요. 자, 이거 좀 중요해요. What 주어 is, what 주어 has. What 주어 is는 주어의 인품, what 주어 has는 주어의 재산이나 가족 또는 능력도 돼요. 재산이나 가족 또는 능력, 주어가 할 수 있는 것이 되겠죠. 자, 그리고 하나 빼먹었네요. What, what 주어 do, 이게 빼먹었죠? What 주어 do. 그러면 do, 얘 뭐에? 얘의 직업, 하는 일이 되겠습니다. What I do 이런 식으로. 자, what is more? 게다가 라는 뜻이고요. 자, 이거는 what is to B, 아, A is to B, what C is to D. A와 B의 관계는 C와 D의 관계 같다 라는 거 알아두세요. 그냥 외워두세요. 아주 가끔 나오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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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매, 아주 아주 정말 매우 가끔 매우 가끔 아주 엄청 가끔 나와요. 그래서 그래도 한 번쯤은 알아두시면 좋고 나왔을 때 지문이 나왔을 때 아, 이게 그거구나 라는 것 좀 파악하고 보시면 될 거 뒤에 문제에서 나오게 되면은 거기서 좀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clears throat> 이 관계대명사 what하고 that의 차이점이었는데 어, 좀 하나 짚고 넘어가줘야 될 게 내가 중간에 설명을 하면서도 한번 음, 나왔던 얘기가 있는데 뭐냐면 아, 선생님, 그러면 what이 우리가 알고 있는 what이 관계대명사도 있고요. 방금까지 배웠던 관계대명사도 있고 우리가 의문사도 있는데 이건 그러면 어떻게 나눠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 있죠. 자, 관계대명사일 때는 우리 해석 흔히 어떤 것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의문사일 때는 무엇이라고 해석을 해요. 근데 이렇게만 얘기하면 두 개가 혼동될 수 있어. 예를 들어서 what I know 하면은 이건 무슨 뜻이냐면 내가 아는 것 이렇게 될 수 있죠. 내가 아는 것, 그럼 얘는 관계대명사인데 라고 라는 거지, 그치? 근데 이거를 예를 들어서 앞에 이런 말을 썼어. Tell me Tell me, 아, 다시 what you know라고 합시다. 미안해요. 그러면 네가 네가 아는 것인데 여기다가 앞에다가 I don't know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그러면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어요. 네가 무엇을 아는지 라고 이렇게 네가 아는 것도 되고 네가 무엇을 아는지라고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다라는 거죠. 둘 다 해석이 가능해요. 앞에 이런 말이 나오면 난 네가 아는 것을 모르겠어. 난 네가 무엇을 아는지 모르겠어. 둘 다 해석이 가능하잖아. 그럼 이때 what은 관계대명사일까 의문사일까 헷갈려하는 친구들 있죠. 자, 간단하게 의문사가 들어간다라는 얘기는 간단하게 색깔 좀 바꿔서 이게 의문사, 지금 여기에 what은 의문사예요. 왜 의문사냐면 말 그대로 의문이 들어가요. 의문이 생깁니다. 몰라요. 앞에 나와 있는 얘가 이렇게 얘기하잖아. 나 몰라 라고 얘기하잖아. 이게 지금 what, 네가 알고 있는 게 뭔지 몰라요. 이럴 경우에는 what이 의문사예요. 그럼 반대로 앞에서 이렇게 얘기했어. I know what you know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나는 알고 있어. What you know. 여기서 what은 내가 알아 몰라? 알잖아. 그쵸? 내가 알고 있다고. 네가 아는 것을 알고 있다고. 그럴 때 얘는 뭐다? 얘는 관계 대명사다라는 거죠. 왜냐? 의문이 안 생겨. 이미 네가 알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는 관계대명사고 이때는 의문사다라고 알고 있으면 되는데 사실 이거 다 필요 없어요. 그렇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둘 다 해석이 되기 때문에 이게 관계대명사 what이냐 관계대명 아니면 어, 의문사 what이냐 물어보는 질문은 거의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나온다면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앞에 나와 있는 동사에 따라서 앞에 나와 있는 동사에 따라서 내가 이것을 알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몰라서 의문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에 따라서 관계대명사인지 아니면 어, 의문사인지를 나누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관계대명사 what하고 접속사 that까지 같이 봤습니다. 아, 마지막에 예문 좀 같이 한번 보고 넘어갈까요? 자, energy is the most essential part of what is called genius. 자, 야, 어, 야, <laughs> 갑자기 이거 나왔어. 에너지가 소위 가장, 어, 소위 천재라는, 라고 하는 사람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소위 천재라는, 천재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에너지래요. 자, 그래서 what is called 앞에서 소위라는 뜻이었고, 자, I am charmed by what she is. 나는 이끌렸어. 나는 끌렸어. 매혹당했어. What she is. 그녀의 인품에 의해서. Not by 뭐가 아니라 what she has. 그녀의 재산이 아니라 그녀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라 그녀의 인품에 의해서. 그래서 what 주어 비동사, what 주어 have 동사 썼을 때 have 동사가 아니라 have를 썼을 때 음, 이렇게 그 해석이 가진 것이냐 아니면 인품이냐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관계대명사, 접속사 that 다 마치도록 할게요. 끝.